자, 이제 마찌 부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찌 부분을 보시게 되면 마찌피 2장, 마찌 보강재 2장, 그리고 마찌 DP 총 4장이 되겠습니다. 일단 먼저 마찌피와 보강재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찌피와 보강재는 윗부분은 5mm 정도 띄어서 붙여주시고요. 밑에 그리고 양옆은 8mm씩 띄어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뒷부분에 보강재를 다 붙여주었고요. 이제 마찌 DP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다른 모양이 두 개씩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자, 하나하나씩 선택을 해 주시고요. 먼저 두 개를 바깥쪽 부분이 나오게끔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끝부분을 본드로 살짝 한 번씩 발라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에 부분에 본드를 바르실 때는 너무 많이 바르시지 마시고 나중에 양옆으로 벌려야 하기 때문에 살짝만 발라주셔도 되고요. 간단하게 양면 테이프를 이용하여 나중에 떼기 쉽게 진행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양면 테이프를 먼저 붙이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양면 테이프가 붙어 있고요. 양면 테이프 붙이는 위치는 휘어져 있는 부분이 아닌 일자로 되어 있는 밑에 부분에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붙여주시고 8mm 띄어져 있는 부분에 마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시면 8mm 띄어져 있는 부분에 마킹을 해 주었습니다. 마킹이 되어 있는 위치에 목타를 치고 바느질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마킹되어 있는 위치에 바느질을 해 주었습니다. 양쪽으로 벌려줘야 되기 때문에 윗부분에 양면 테이프를 떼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양면 테이프를 떼어내었고요. 현재 깎여 있는 부분, 그리고 깎여 있는 부분이 맞닿는 부분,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깎여 있는 부분, 맞닿는 부분, 양쪽 다 본딩을 해 주시고요. 양옆으로 벌리고 가운데 부분을 눌러 갖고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완료된 두 내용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찌 DP 두 개 뒤로 다 작업을 한 마찌 DP와 마찌 P가 되겠습니다. 일단 마찌 P와 마찌 DP 조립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찌 P와 마찌 DP 조립 방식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양옆에 윗부분이 휘어져 있는 부분이 면과 면이 앞에와 앞에 부분이 맞닿게끔 붙여갖고 진행을 해줄 텐데요. 자, 코너에는 라운드 부분을 잘 돌아가게 해주기 위해서 칼집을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한쪽에는 칼집을 다 내주었습니다. 좀 이따가 마치 띠피를 조립할 때 코너 부분에는 조금 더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 코너에 칼집을 내주었고요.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해주시고요. 나머지 하나 마치 피에도 칼집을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칼집을 내주었는데요. 칼집은 5mm에서 6mm 정도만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뒤로 돌려보시면은 보강재까지 칼집이 들어가지 않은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너무 깊게 들어가면 좀 이따 조립을 하고 칼집 모양이 보이기 때문에 5mm에서 6mm 정도만 칼집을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본드를 칠해갖고 붙여볼 텐데요. 자, 본드 칠하는 부분은 마치 피 같은 경우는 상단을 제외하고 테두리로 5mm에서 4mm 정도 테두리 본딩을 해주시고요. 띠피 또한 마찬가지로 본딩을 해줄 텐데요. 본딩 위치는 먼저 대보셔야 위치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면과 맞닿는 부분에 본드를 칠해줄 텐데요. 보시면은 안쪽 부분, 안쪽으로 휘어지는 부분에 맛 또한 4mm에서 5mm 정도 본딩을 하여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안쪽으로 휘어져 있는 부분에 본드를 칠해줬고요. 네, 옆에 마찌피 보시면 상단 제외하고 테두리로 본드가 발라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먼저 가운데를 맞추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보시면 마킹되어 있는 부위가 있습니다. 자, 마킹되어 있는 부위는 마찌 띠피 가운데를 맞춰 주시고요. 조금 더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는 집게로 밑에 부분을 잡아 주시는 게 훨씬 더 작업하시기 편하실 겁니다. 자, 밑에 집게를 잡아주시고요. 다시 뒤로 돌려주신 다음에 끝에 부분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끝에 부분에 먼저 맞춰주시고요. 똑같이 라운드 전까지 내려오시도록 하겠습니다. 라운드 전까지 내려와 주시고요. 반대도 마찬가지로 라운드 전까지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라운드 전까지 내려온 상태입니다. 라운드 부분을 눌러주시면서 마치 띠피 부분하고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라운드 부분이 몇 개가 접혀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마찌피와 마찌 띠피 부분을 동일하게 맞춰주시면 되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마찌피가 이런 모양으로 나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양 끝에를 맞춰주시고 밑에도 맞춰주시고요. 라운드는 눌러가면서 마찌피와 마찌 띠피 끝부분들을 맞춰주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테두리 부분에 목타를 치시고 바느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찌와 몸판을 조립을 할 텐데요. 조립하기 전에 앞서 옆부분을 조립을 하시고 목타를 치시는 방법이 있고, 미리 목타를 쳐주시고 그 다음에 마름 송곳으로 바느질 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 두 가지 먼저 다 보여드릴 텐데요. 한쪽 면에서 목타를 치고 마름 송곳을 이용하여 바늘구멍을 내주는 방법과, 나머지 반대편에서는 목타를 이용하여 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자 자신에 맞춰서 편한 방법으로 진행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목타 라인을 그어줄 텐데요. 일단 먼저 뒷부분에 마킹되어 있는 위치를 확인해 주시고 그어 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절반 정도는 제가 마킹을 그어 주었고요. 만약에 마름 송곳으로 전체 다 하실 경우에는 상단 테두리 삥 둘러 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목타를 쳐 주어야 됩니다. 왜냐면은 옆부분은 마찌와 결합을 하고 상단 부분은 내피가 들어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미리 다 마킹을 해 주셔야 됩니다. 몸판 테두리 영상은 최종적인 내피 조립까지 보시고 나서 목타를 치시고 마름 송곳으로 진행을 하실 건지, 아니면은 다 조립을 하고 목타로 치실 건지 최종 영상까지 확인을 하시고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저는 옆에 테두리는 목타로 중간까지 진행을 하고 나머지는 조립을 하고 진행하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절반까지는 목타를 해 놓았고 절반 이상부터는 조립을 하고 목타를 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찌피는 조립하시기 전에 상단에 먼저 목타 가이드라인 선 그어주고 목타를 치셔야 되는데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조립하고 나서 목타를 치실 수 있으시면 쳐주시고, 그게 안 되시면 미리 목타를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타 긋는 방법은 마찌 띠피 딱 옆에서 시작을 하셔가지고 마찌 띠피가 끝나는 부분까지 목타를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찌 띠피 시작, 마찌 띠피 끝나는 부분, 그 위에 목타 가이드라인 선 그어주시고 목타를 쳐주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상단에 목타 가이드라인 선이 그어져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마치 띠피를 옆으로 벌려보시면 마치 띠피가 가려진 부분에는 목타를 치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본판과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찌 띠피 부분에 5mm 본딩을 테두리로 해주시고요.
외피 또한 마찬가지로 현재 상단 끝부분에 라인선들이 그어져 있을 겁니다. 라인선까지 본드를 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립하는 방식은 끝에 부분이 끝에 부분으로 맞춰지게끔, 또한 우측 끝에 부분이 끝에 부분으로 맞춰지게끔 마킹이 되어 있는 위치에 맞춰주시면 되고요. 가운데는 정중앙에 위치할 수 있도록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옆에 부분이 완성이 다 되었습니다. 최상단은 마킹이 되어 있는 위치에 맞춰 가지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양쪽 다 붙여져 있는 상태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목타 라인선이 그어져 있는 부분에 마름 송곳을 이용하여 뒷부분까지 뚫어 주시고 그 다음에 바느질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옆부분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 책상이라고 가정하에 진행을 보여드리면 책상 끝부분에 맞춰주시고 목타를 쳐주셔도 되고요. 짐걸이가 있으신 분들은 짐걸이로 진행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바느질이 다 끝난 상태입니다. 보시면은 테두리 부분, 바닥 부분, 그리고 다시 반대편 부분까지 다 미싱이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맛지피를 보시면은 이쪽 부분은 미리 뚫어 놓았습니다. 자, 반대편을 보시면은 뚫려 있지가 않습니다. 마름 송곳을 이용하여 제작 진행을 하실 분들께서는 목타 선을 미리 내주시고요. 상단도 마찬가지로 목타 가이드라인 선을 미리 내주시고 마름 송곳을 이용하여 뚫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목타 구멍을 안 내고 제작 진행을 해주시는 분들께서는 간단하게 이런 테이프 그리고 작은 나무판을 이용하셔서 지지대를 받쳐주시고 목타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중간에 가방 높이와 비슷한 물체를 놓고 목타를 두들겨 주셔도 되겠습니다. 처음부터 목타 뚫기 힘들고 작업이 힘드신 분들께서는 미리 가이드라인 선에 다 목타를 쳐 주시고 그 다음에 최종 조립 후 마름 송곳을 이용하여 목타 구멍을 다시 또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완조립 후 목타를 치시는 분들께서는 이런 도구를 이용하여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완료가 다 된 상태에서 기리매를 올려줄 텐데요. 옆에 테두리에 올리는 위치는 외피 내부 쪽 마킹이 되어 있는 부분까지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총 외피 마킹되어 있는 부위에서 시작해서 마킹되어 있는 부위에 끝나고 양쪽 다 마찬가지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올리시는 순서는 후누리 총 2번, 그리고 기리매 4번을 올려주시고 사포로 면을 다듬어 주시면 되겠습니다.